일회용품 그만, 배달앱서 다회용기로 주문하세요. 제주 본격 시행. 배달음식 주문할 때 따라오는 일회용기들 분리수거하기 번거로우셨죠? 제주의 특별한 시도가 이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제주도가 배달 앱을 통해 다회용기 주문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. 배달음식 주문이 잦은 제주시 연동과 노형동 이 지역 88개 음식점에서 이제 다회용기로 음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배달의 민족이나 먹깨비 앱에서 주문할 때 다회용기 옵션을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. 이 서비스는 올해 2개 동을 시작으로 2026년에는 제주시 동 지역 전체로, 2027년에는 제주도 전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. 다회용기는 전문 업체가 수거와 세척을 맡아 위생 걱정도 덜었습니다. 식사 후 배달 가방에 부착된 QR코드를 스캔해 회수를 신청하면 끝. 간편한 반납 절차가 소비자의 참여를 이끌고 있습니다. 제주도는 시민들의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다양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. 다회용기로 주문하면 제주 지역 화폐인 탐나는 전 2,000원을 인센티브로 지급합니다. 배달 앱별 추가 혜택도 풍성합니다. 배달의 민족은 시행 첫 주에 5,000원 할인 쿠폰을 제공하고 10일간 매일 1만원 할인 쿠폰을 발급합니다. 먹깨비에서는 건당 5,000포인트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시범 사업에 참여하는 음식점주에게도 인센티브가 주어집니다. 첫 주문에 1만원, 이후 주문부터는 건당 1,000원을 받습니다. 용기 대여료도 당분간 무료입니다. 제주도는 이 사업을 통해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탄소 중립 실현에 한 걸음 더 나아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소비자의 작은 실천이 환경을 지키는 큰 변화를 만들고 있습니다.